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주물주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액괴 5개를 해볼 거예요. 잡담 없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모짜렐라 치즈 액점입니다. 아이고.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액점이에요. 되게 탱글탱글해요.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 액점 있고, 얘는 도라미가 좋아하는 메론빵 액점입니다. 이 아이는 포도 마이쭈 액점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녹은 투명 액괴예요. 원래 안 녹았을 때는 되게 투명하고 좋았는데 녹았어요. 짠. 근데 녹았는데도 뭔가 이쁜 것 같아요. 하하하. 아직은 색이 되게 이뻐요. 그죠? 이 아이는 선의점토 발명님 영상을 참고한 투명한 하와이 바다 액괴입니다. 이것도 조금 녹아가지고 손에 좀 묻어요. 이 아이는 포동포동한 보노보노의 볼살 액점입니다. 이것도 정말 퐁당퐁당하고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퐁당퐁당 퐁당퐁당 초콜릿 퐁듀 액점입니다. 이렇게 정말 좋아요, 이것도. 이 아이는 어머, 벚꽃 푸딩 액괴입니다. 이렇게 이것도 조금 녹았어요. 이렇게. 으악. 그리고 이거는 멋쟁이 토마토 액점입니다. 이렇게 색깔 되게 진하고 탱탱하면서 살짝 거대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벌써 이만큼이나 찼어요, 여러분. 대박. 이 아이는 블링블링 오란씨 액괴입니다. 이것도 엄청 쫀쫀하고 살짝 반짝이가 있어서 이렇게 블링블링하죠. 정말 쫀쫀합니다. 그리고 손에도 잘 안 묻어요. 그래서 정말 좋아요, 이것도. 우와! 이 아이는 마법의 포도송이 액괴입니다.
와우! 엄청 거대거대해요. 아직 다 섞지도 않았는데. 이 아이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상큼한 레모네이드 마블링 액괴입니다. 이거 진짜 마블링 엄청 진하고 색깔도 엄청 예쁘고 느낌도 엄청 좋고 손에도 많이 안 묻어서 되게 좋아했던 액괴예요. 이렇게 넣어줬고요. 이 아이는 포도맛 탄산수 2층 액괴예요. 이제 분리를 해볼게요. 2층은 이런 볼 액괴입니다. 그리고 1층은 이런 액괴인데 살짝 투명하고 아주 살짝 보라색인 액괴예요. 이것도 되게 좋아요. 지금 이거 엄청 무거워요. 대박. 그리고 얘는 둘리 마블링 2층 액괴예요. 이렇게 2층은 볼 액괴고 그런데 이게 살짝 녹았어요. 이렇게 밑에 보시면 마블링 되게 좋은데 이게 좀 녹아서 그냥 만지지 않고 넣을게요. 마블링 되게 진해요. 네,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거는 깜찍 발랄 꿀순이 액점이에요. 이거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액점인데 이렇게 느낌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액괴를 다 넣었는데 이게 잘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엄청 엄청 거대해요. 거치대를 조금 높이고 올게요. 근데 이렇게 거치대를 높이고 왔는데요. 진짜 이 통을 완전 꽉 채웠어요. 이렇게 대박. 어머어머 흘러. 이제 섞어보도록 할게요. 아, 되게 기대돼요. <laughs> 무슨 색깔이 나올지. 근데 정말 거대거대합니다. 살짝 마시멜로 같아요. 이게 되게 무거워요. 잘 안 섞이는데 무거워서 도구로는 잘 안 섞이네요. 그냥 손으로 섞을게요. 이거 꺼내서 섞으면 이거 지금 제가 커팅 매트를 깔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커팅 매트를 삐져나갈 것 같아요. 일단은 밑에 이 커팅 매트를 치우고 올게요. 이렇게 커팅 매트 치워줬고 이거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아, 대박! 헐! 여러분 진짜 대박이에요. 완전 거대거대. 진짜 좋아요. 대박.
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뿅!